제타큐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큐브, 오오 큐브 공식을 알려드릴 거예요. 이 오오 큐브 이 단계 목표는 센터 자체를 다 맞추는 것입니다. 네, 일 단계에서 말해줬나? 네, 어쨌든 해볼게요. 자, 이 두 개를 바꾸는 공식 알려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이 조각은 사실 그대로 이렇게 바뀌는 건 아니고 이 초록은 사실 이쪽으로 가요. 가긴 가는데 센터가 맞춰지긴 맞춰집니다. 이렇게도 공식을 쓰면 이 하양은 이 네 군데 중 한 곳으로 오고 이 초록은 이, 어, 이 네, 이 네 군데 중 딱 한 곳, 한 곳에 오는데 얘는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이쪽에 가더라고요. 어쨌든 공식 들어갑니다. 자, R wide U R wide prime U R wide U two R wide prime. 직선 하나 맞춰줬죠? 요 두 개도 바꿔볼게요. 이거는 쉽게 하려면 갈라서 공식을 외우셔도 돼요. 자, 공식 R wide U R wide prime U R wide U two 마지막 R wide 됐어요. 그런데 아까처럼 완성복귀를 하려면 유투까지 해야 돼요. 자, 또 해보겠습니다. 이번엔 얘와 얘를 바꿔볼게요. 이 두 개를 이렇게 바꿔요. 이러면 그냥 지금까지 썼던 그 공식 중 R wide 있죠? 그거를 모두 다 R wide, R wide 투로 바꿔서 하면 돼요. R wide 투, U, R wide 투, U, R wide 투, U 투, R wide 투. 이 공식이에요. 네, 이제 하양 하나 맞추면 되니까 하양 한번 맞춰볼게요. 한 개가 여기 있네요. 지금까지는 이 두 개를 바꾸면 하양은 이쪽으로 오고 맞춰지고 빨강은 이쪽으로 와서 안 맞춰지요. 안 맞춰줬더라 해도 얘는 이쪽으로 가서 맞춰진 맞춰지니까 자, 해볼게요. R wide U, R wide prime U, R wide U two, R wide prime. 센터 맞춰졌어요.
그 다음에 이제 이번엔 갈라서 공식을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공식 갈라서 R wide U, R wide prime U, R wide U two, R wide prime. 자, 이제 노랑도 하나만 맞추면 돼요. 왼, 왼손잡이인 분들은 이런 공식 쓰면 돼요. R wide U, 아니, 아니, 아, 네. R wide U, R Y, 아, 죄송합니다. 네, 자, 기호가 틀렸네. 다시 R wide U prime, R wide U prime, R wide U two, R wide prime. 또는 음, 이 두 개 바뀌면 둘 다 맞춰지네요. 두 개 바꿔볼게요. 네. 그러면 이걸 이렇게 돌리고 위에 이렇게 돌려서 오른쪽 공식을 쓰게 해도 되고, 왼손잡이인 분들은 이렇게 두고, 이번엔 갈라서 공식을, 네, 갈라서 해볼게요. R wide U prime, R wide U prime, R wide U two, R wide prime. 네, 기호를 잘못 말해드렸네요. 네, 죄송합니다. 계속 반복하면 돼요. 그리고 오, 뭐야, 저. 아, 됐구나. 네, 거의 다 맞췄어요. 네. 이 두 개만 바꾸면 되는데, 이 두 개는 뭐 예외 같은 건 없어요. 그냥 맞추면 돼요. 보세요. 자, R wide two, R wide two, U, R wide prime, R, R, R wide two, U prime, R wide two, U two, R wide. 됐습니다. 네, 그럴 때는 이제, 네, 그럼 맞춰졌네요. 네, 그쵸? 아니, 이번에도 근데 기호를 잘못 말해드린 것 같은데, 어쨌든 이상 삼 단계가 끝났습니다. 아니, 이 단계가 끝났습니다. 음, 이상 제타큐브였습니다.